네, 백십칠 페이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이다. 일 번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이 뭐냐? 좀 올려볼까요? 자, 봅시다. 어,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다음에 어느 한 조건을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된다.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이 뜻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정의야, 정의. 그러니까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얘랑 얘가 평행하고 얘랑 얘가 평행하면 평행사변형. 그 다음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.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 얘랑 얘가 길이가 같으면 되는 거고. 삼 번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. 마주보는 각의 크기, 각의 크기가 같으면 되는 것이고. 사 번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 등분한다. 수직 이 등분 아님, 이 등분한다야. 이 등분이야. 수직 이 등분 아님, 아님. 네. 어, 그럼 수직 이 등분 하면 어떡합니까? 그래도 되는데 수직 이 등분이 꼭 돼야 평행사변형이 되는 건 아니야. 수직 이 등분 여기 아니야. 그 다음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. 뭐라고요? 한 쌍의 대변이 얘랑 얘가 평행해. 근데 길이 또 같아. 그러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아. 그러면 에이비씨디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. 여기까지 됩니다. 그럼 볼까요? 네. 차분하게 봅시다. 일 번. 무슨 뜻이냐면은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색칠한 부분은 항상 평행사변형이다. 어떤 거냐면 에이비이, 에이비이 요 각하고요. 이비에프, 이비에프 요 각, 요 두 각이 같아. 아, 뭔 말인지 알았다. 어떤 각이 있으면 이 각을요 어떻게 해요? 네, 반으로 쪼개요. 그래서 요거는 각의 이 등분 선이 나가는 거야. 여기서도 마찬가지야. 각의 이 등분 선이 나갔어. 그렇게 됐을 때 뭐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? 이 평행사변, 아, 요 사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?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다. 이런 뜻이야. 그럼 그거를 어떻게 증명하는가? 이 증명 이거 보기가 귀찮죠? 그래서 내가 차분하게 봅니다. 네, 자 봅시다. 각 B. 이 각 B 얘하고 여기 있는 각 D하고 각의 크기가 같아. 왜? 평행사변형이라, 평행사변형이라고 먼저 줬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같지. 그 다음에 그거를 두 개를 반쪽으로 쪼갰어. 반쪽으로 쪼갰으니까 이 반반의 크기가 같고 당연히 이 반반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비에프, 이비에프 요 각하고요. 그 다음에 이디에프, 이디에프. 아, 요 각하고 요 각의 크기가 같아. 여기까지 되겠어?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요 각하고 요 각은 어때요? 엇각이죠. 여기까지 됐어? 그 다음에 요 각하고 요 각이 또 뭐예요? 엇각이죠. 그러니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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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가 같아. 그 다음에 봐봐.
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돌아가는 얘가 몇 도입니까? 백팔십 도죠. 백팔십 도에서 요만큼을 빼면 요만큼이 남죠. 요만큼. D E B인 요 각이 남겠죠. 요 각의 크기와 그 다음에 백팔십 도에서 또 요만큼의 각을 뺀 여기는 이 각 B, F, D 이 각의 크기가 어떻습니까? 같죠? 그래서 요 네모 있는 B, F, D, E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. 왜 그렇겠어? 요각하고 요각이 같고 요각하고 요각이 같으므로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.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. 그것 때문에 요 형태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이다. 차분하게 이렇게 증명하는 모습이요. 요게 차분하게 들어와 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천천히 해봤습니다. 다음 두 번째. 사각형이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었을 때요. 중심이 있잖아. 아, 중심이라고 말하기 뭐하고 중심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대각선의, 대각선의 교점일까요? 교점. 이 대각선의 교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졌어. 다시 말하면 오, 이, 그 다음에 오, F. 이 두 거리가 같아. 이랬을 때 E, B, F, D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냐? 이걸 나타낸 거야. 그러면 요 사각형, 작은 사각형에서 B에서부터 D까지 이 거리는 어떻습니까? 오비, 오디가 어떻습니까? 같죠? 원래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같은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씨까지의 거리가 역시 같죠. 같은데 어, 요 같은 거에서 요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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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이 역시 같죠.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되겠습니까? 아, 이거죠. 아, 여기서부터 이거 같은 건 얘기할 필요조차 없네. 그냥 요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 B, F, D, E 이 사각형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있죠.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. 이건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. 요거가 같다라고 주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랑 요게 같아. 그랬을 때 얘가 평행사변형이냐? 라고 물어볼 때도 있어. 역시 똑같은 얘기야. <clears throat> 다음 삼 번 봅니다. 삼 번은요. 어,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야. 근데 에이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같아. 그랬을 때 이 사각형 비엔디엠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냐를 물어본 거야. 에이디, 비씨 얘가 평행이죠. 그러니까 당연히 얘랑 얘가 평행이죠. 동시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같죠. 근데 같은 값을 빼버리기 때문에 이, 이 거리와 이 거리 두 개는 어떻습니까? 같죠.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백십칠 페이지 마칩니다.